열두 개로 작은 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총 열두 개를 저렇게 연결해 주세요. 끝과 끝을 붙여서 정사각형이 되게끔 연결 부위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연결 고리가 정사각형이 되게끔 네 개를 연결해 주세요. 오각형 다섯 개를 연결해서 삼십 개의 거미블록을 가지고 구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다섯 개가 계속 연결되고 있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같은 방향으로 거미블록 다섯 개를 연결하세요. 연결된 부위는 삼각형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거미블록 다섯 개를 오각형 다섯 개를 만들어서 옆에랑 연결해서 삼각형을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공처럼 모양이 잡힙니다. 거미블록 다섯 개를 연결해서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 붙은 거 뜯어. 위에 뜯어야 돼. 예. 연결할 때 다섯 개가 맞는지 확인을 하고 같은 방향으로 붙여주세요. 삼십 개로 가지고 구를 만들고 있습니다. 다섯 개가 되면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거미블록 다섯 개를 연결을 하고 같은 방향으로 개수를 세어보고 다섯 개가 맞는지 확인을 하세요. 다섯 개가 되었으면 옆에 거랑 연결해서 정삼각형을 만드세요. 음. 맞아. 하나 맞는데? 맞아요? 어?